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동훈 목사의 성경의 세계라고 하는 유튜브를 진행하면서 기독교 베뢰아 교회 연맹이라고 하는 소속 교단이 있었습니다. 그 소속 교단이 뭐 여차여차한 알려진 바 같이 뭐 어마무시한 비난을 듣고 뭐 어 제가 이와 같은 교단에 속해 있습니다 라고 어디 가서 얘기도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놓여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것이 현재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어쩝니까? 받은 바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외쳐야 하는 나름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의 말씀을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이 이 베뢰아라고 하는 김기동 목사라고 하는 분이 주창한 신앙의 운동은 대단히 영적이고 대단히 그 놀라운 하나님의 현재성을 강조하는 강력한 복음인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것을 믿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것은 그분께서 정말 치명적인 어떤 나락의 시험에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긍정하는 일에 그렇게 주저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본주의 사상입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 앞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얼마나 많이 무너졌습니까? 아니, 제대로 되어 있는 의인이 누가 있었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것이 구약 성경의 결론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쫄딱 망해버린 것이 구약 성경의 결론입니다. 그 대단한 나라라고 신, 신이 선택한 신의 백성들 이스라엘, 이스라엘, 하나님과 더불어 싸워 이긴 사람이라는 것이 이스라엘이라는 말의 원뜻입니다. 이스라엘, against God, 하나님과 더불어 싸워 이긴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이 돌보는 신의 민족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의 결과는 쫄딱 망해버렸습니다. 그 말라기 성경의 결론은 형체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땅덩어리만 남아있었는데 땅덩어리에서부터 다 쫓겨났습니다. 디아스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주권이 있습니까? 국민은 흩어졌습니다. 전 세계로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땅덩어리를 빼앗겼습니다. 팔레스타인이 자기들이 원 정착민이라고 주장하는 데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이 국가를 새로 세울 때 어, 서로 자기들이 이 땅의 주인이라고 생각했던 이들이 피엘오라고 하는 팔레스타인이 있었고 또한 이스라엘이 있었고 이들은 피 터지는 전쟁을 통해서 주권을 주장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그 구약 성경이 가지고 있는 성격은 보다 더 영적으로 보자는 것이 우리들의 입장입니다. 그것을 구약 성경 전체가 가지는 것은 실제가 실체가 아니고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얘기는 조금 더 normative하다는 성경이 우리의 윤리적 normative 기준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뭐 거듭거듭해서 나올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normative한 것이 그 normative한 것이 규범적이다 하는 성격이 성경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의 규범이다라고 하는 것을 교과서적으로 혹은 사전적으로 혹은 도덕책으로 볼 것이 아니고 이상, 도덕적 이상으로 보느냐 아니면 성경이 normative한 우리의 원전이고 그 원전을 중심으로 보다 더 융통성 있게 해석을 해야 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또 다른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것은 구약 성경의 윤리적 배경입니다. 이를 살펴보기 전에 우리들 주변에는 구약 성경에 대한 의식적이고 고의적인 태도로 무관심한 입장을 취하는 커뮤니티, 공동체가 적잖이 있습니다. 베레아도 그중 한 공동체라고, 기독교 공동체라고 보여집니다. 대단히 영적인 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오히려 많이 거칠어졌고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많은 것들은 아, 이는 비유야 라고 선이해함으로 구약 성경이 가지는 진정한 가치를 놓쳐버린 것이 아닌가 하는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 입장은 구약 성경에 아, 이 구약 성경은 곧 예수를 말씀하시는 것이구나 라고 할 때 그것이 진리를 발견한, 진리를 발견한 마치 신대륙의 발견과 같은 그런 경이로운 사건이냐. 두 번째, 종교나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사건 사고에 대한 윤리적 도덕적 성격을 지워버리는 것은 종교와 도덕에 대한 무관심의 발로가 아니냐라고 우리는 의심의 눈초리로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진정한 하나님에 대한 사랑 혹은 진리를 발견한 것의 이상적 행태라고 그렇게 장담할 수 있겠는가? 문제는 기독교 이단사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 기독교 이단사를 보면 아주 큰 묘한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뭔가 어떤 이유에서든지 성경을 보다 더 영적으로 보고 보다 더 어, 다르게 해석하고 성경에 나와 있는 윤리적 도덕적 어, 규범에 대해서 뭔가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취하는 것들은 모든 이단들의 공통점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습니까? 모든 every 이단들은 모든 이단들은 어떤 형태, 어떤 형태로든지 어떤 말로든지 성경에 나와 있는 윤리적 혹은 도덕적 그런 규범으로서의 성경을 자꾸 깎아내리려고 하는, 디스카운트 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보입니다. 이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좀 더 생각해야 되고, 네 번째는 인간이라든지 윤리라든지 도덕을 떠난 참된 종교가 가능하겠는가? 기독교마저도, 그래서 계시 종교라고 하는 기독교마저도 인간을 떠난 기독교가 과연 가능한가? 제가 어, 앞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중심이라고 하는 신본주의는 신본주의라고 하는 것이 인간을 외면하는, 인간의 어떤 가치를 그 무시하는 것과 가능한 이야기이겠는가? 인간의 인간 공동체의 삶과 윤리적 도덕적 목표를 지향하는 것을 애써 눈 감아 버리는 것을 이게 옳은 태도인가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와 같은 질문을 좀 늘 배경에 깔고 있어야 우리가 좀 진정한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다음 주에는 지금이 내년, 아, 금년 삼월 구일이, 구일이 이십 대 대통령 선거일이지 않습니까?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이미 그, 그 이전부터 나왔던 문제인데, 소위 페미니즘, 여성주의라고 하는 이 페미니즘 혹은 안티페미니즘, 반여성주의에 대한 논쟁이 대단히 요란합니다. 그 페미니즘이 뭔지 기독교 윤리적 입장에서는 페미니즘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짤막하게 그러나 간결하게 장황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을 쫙 좀 이렇게 끌어모아서 어, 누구든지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은 누구든지 아, 기독교는 이런 입장을 취해야 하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간결하게 설명하고 주장할 수 있도록 어, 좀 이야기해 볼까 하고, 다음 주 수요일에는 어, 역시 비슷한 시각에서 통일에 대해서, 남북 통일에 대해서 혹은 어, 어, 공산주의 혹은 이념에 대해서, 공산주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 이념 논쟁에 대해서도 좀 손을 대볼까 합니다. 바로, 바로 이와 같은 점입니다. 이와 같이 당장에 우리 시대가 직면하고 있는 이 페미니즘, 안티페미니즘 혹은 어, 남북 통일 문제 이런 것들을 외면하고 우리가 신앙생활 뭐 독야청청하듯이 신앙생활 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쉽게 말해서 아주 무식하게 말하면 나라 없는 백성이 어디 있느냐는 것이죠. 나라가 바로 되지 않는데 어떻게 교회가 바로 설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아주 보수적인, 아주 보수적인 기독교 입장에서도 우리가 나라를 지켜야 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 신앙을 위해서라고 제가 아주 몇십 년 전에 그 수업 시간에 듣고 배운 바가 있습니다. 아, 교회에서는 저렇게 주장하는 것이구나 라고 깜짝 놀랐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거는 것처럼 하지만은 나라를 위해서는 아니고 사실은 우리 영혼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인데, 우리를 우리 영혼을 위해서 하는 것인즉 곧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것이기도 하다라고 바꾸어 얘기할 수도 있는 점입니다. 그와 같이 페미니즘이든 성도들 가운데는 보다 더 페미니즘에 경도돼 기울어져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것이고, 보다 더 안티 페미니즘에 왜, 왜 안티 페미니즘이 나왔느냐 하면 이 총각들이 이십 대 삼십 대 남정네들이 머스매들이 못 살겠다는 거예요. 여자, 여자애들 때문에. 왜냐하면 그 가점을 많이 받거든요. 예를 들면 어느 한 정당에서 여성가족부 폐지라고 하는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여성가족부 폐지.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남성가족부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어, 거기에서 남자들은, 청년 남자들은 소외를 느끼는 것이죠. 어, 도, 동일한 기준으로 양성평등이 아니고 사실은 페미니즘, 여성 우대주의로 나가니까 너희들이 진정한 양성평등을 주장하면 너 군대 가야 되지 않느냐라고 <laughs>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점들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것을 다음 주에는 급하게 제가 좀 순서를 좀 바꾸어서라도 이 문제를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생각도 들고, 향후도 언제든지 우리 시대의 어떤 고민들, 또 대통령 선거이다 보니까 또 앞으로도 지방선거도 있으니까 이렇게 선거 시즌에는 한 시대가 갖고 있는 문제들이 폭발하거든요. 밖으로 드러나거든요. 그 드러날 때에 교회도 교회로서의 관심을 가지고 우리는 어떤 입장을 취할 것인가 함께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유익한 자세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조금 더 하고 마칩시다. 이 구약 성경이 가지는 윤리적 배경으로서 첫째는 이 구약이든 신약이든 하나님과 그 백성들 사이에 일어났던 언약 규범, 언약 규약이라고 하는 언약 법칙, 그 하나님의 말씀을 커버넌트, 하나님의 말씀을 법규로 삼았는데 이 언약 규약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명령형의 성, 가지는 명령형의 성격을 띈다고 앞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명령형은 무조건적 명령이 있고 조건적 명령이 있습니다. 무조건적 명령은 너희는 나를 빗대어 은이나 금이나 신상으로 너희를 위하여 만들지 말라라고 하는 출애굽기 이십 장 십계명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그 십계명에 관련된 무조건적인 명령을 categorical 또는 predictive한 무조건적 명령이라는 뜻입니다. 조건적 명령은 hypothetical, hypothetical 조건적 명령, 너희가 어떠어떠하면, 너희가 이러이러하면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것을 조건적 명령이라 이렇게 합니다. 그것이 무조건적 명령이든 조건적 명령이든, 아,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고 조건적 명령을 걸든 무조건적 명령을 걸든 그것은 하나님과의 계약 관계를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언약 법규에서도 종교와 도덕적, 종교와 도덕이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언약 법규라는 것, 언약 법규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 하나님과 인간과의 언약 언약 계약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 계약을 맺었는데 이 언약 계약, 계약마저도 종교나 혹은 도덕적 사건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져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배와 이웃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전당 잡는 일에 대, 저당 잡는 일에 대해서 너희는 무슨 저당 잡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당 잡지, 전당포 하지 마라 라고 하는 뜻이 아니고 밤에 몸을 가릴 것이 없는 사람으로부터 저당 잡는 옷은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육 절 칠 절에 이것이 이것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출애굽기 이십 장에 있는 말씀은 전형적인 언약 계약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인데 그 언약 계약 속에도 우리가 인간 세상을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도덕적, 윤리적 규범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언약 법규임에도 불구하고 종교와 도덕적 성격을 띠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교적인 명령에도 마찬가지로 인도주의적인 하나님과의 어떤 언약 계약적 성격을 가지면서도 인도주의적인 성격을 빠뜨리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제칠 년에는 밭 갈지 말고 묵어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로 먹게 하라고 하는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그, 그 말씀 자체는 언약 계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아주 일방적인 말씀같이 들리지만은 그 일방적인 말씀 속에도 하나님의 인간 세상에 대한 배려가, 윤리적 도덕적 배려가, 배려 사상이 짙게 깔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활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 하면서 사실은 인간에 대한 배려와 도덕적 발휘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네, 세 번째는 언약 법규 안에서도 제가 앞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구약 성경에는 평등 사상이 있다라고 했는 인간 평등 사상, 이와 같이 언약 법규 내에서도 평등 사상이 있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억울함을 당한 사람에 대한 특별한 관심이 있는 것도 그 억울한 사람을 어떻게 어떻게 하라라고 했는데 그것은 언약 규약입니다. 하나님과 그 백성들 사이에 이루어진 언약 규약인데 그 언약 규약 속에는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다는 인간 평등 사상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시간이 없어서 악으로부터의 구원 사상이 히브리 윤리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기도문 가운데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 악으로부터의 구원은 구약 성경에 있는 히브리 윤리의 아주 중요한 특징으로 남아서 그 특징이 바로 신약을, 신약의 구원 사상을 끌어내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야말로 구약 성경은 신약의 그 구원 사상, 메시아 사상의 그림자와 같고 비유와 같고 예표와 같은 성격을 띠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다음 주에는 광고 드렸던 말씀과 같이 페미니즘과 통일사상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그 다음 주에 우리가 계속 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고, 스크립트를 정리할 때는 별도 난으로 팁으로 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 시간마다 월, 수, 매 시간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단위로 최대한 제가 조정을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제 말도 조금 더 압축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기억하고 어디 가서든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고 가르칠 수 있고 주장할 수 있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까, 그렇게, 그런 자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동훈 목사의 성경의 세계 시간이었습니다.